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지루박을 또 한 가지 기술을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기술은요, 남성 540도 돌기예요. 아, 540도라는 건 한 바퀴 반이에요. 남성 540도인데 남자들이 막 돌리는 거 좋아하죠. 막 돌리면 잘 추는 것 같죠. 한번 오늘은 남성이 직접 540도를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남성도 돌아봐야 돼. 이거 남성분들이요, 어지럽다고 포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놓고서 여자들만 들이다 돌려요. 남성 360도도 정작 본인은 어지럽다고 안 하시는 분들 많이, 많이 계시고요. 그렇지만 이게 여성만 계속 돌려갖고는 추는데 재미도 없고 매력이 없어요. 남성도 360도 한 번씩 돌고 한두 번씩 돌아주고, 540도 같은 거는 거의 지루박의 최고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남성이 540도를 막 회전을 막 화려하게 하면 참 멋있어요. 이게 근데 고수가 해야 하는 거지만 이제 나중에 고수 때는 막 540도를 연달아 하게 되는데요. 뭐 연달아까지는 <laughs> 나중에 이제 고수 되시면 하시고요. 일단은 540도 돌기를 이제 한번 배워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540도, 그러니까 한 바퀴 반이에요. 하여튼간 본인이 어지러워야 여성이 얼마나 어지러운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스텝은요, 제가 중급, 막 요새 중급책이 나오냐고 자꾸 문의가 들어오는데요. 책 쓰는 거 너무 힘들어서 내 책을 쓸 생각은 별로 없는데, 예. 이게 발 스텝 같은 게 좀 어렵죠. 갖고, 이게 책을 하면 일러스트로 다 해서 제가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 지금은 책 내년에 한번 찬찬히 초급책이, 예, 초급책 반은 봐서. <laughs> 예, 내년에 한번 뭐 중급을 써보던지, 지금은 중급 책 아직 안 나오니까 이거 잘 보세요. 이건 책이 없는 내용이에요. 그렇지만 기초를 잘 알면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기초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렇게 말로 설명만 해도 잘 알 수가 있어요. 자, 삼각형 먼저 하시고요. 저는 같은 패턴이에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자비켜처럼 이렇게 자비켜 하나, 둘. 그 다음에 뒤로 돌아처럼 셋, 넷 하고서는, 네, 시계로 따지면 10시 반을 보시면 돼요. 시계로 셋, 넷 하고 10시 반을 봤어요. 그 다음에 여기 원래 6시, 12시 그 자리, 여성이 서 있던 자리, 그러니까 여성이 서 있던 맞은편 그 자리로 가서 딱 6시를 보시면 돼요. 아, 뭐야, 오른발을 봤어야지. 오른발을 안 봤잖아. 다시 해볼게요.
자, 삼각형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떤 스텝이냐면요. 540도 스텝은요. 자비껴랑 맨 처음에 스타트는 똑같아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3시를 봤어요. 12시에서 3시를 봤어요. 하나, 둘에. 그 다음에 셋, 넷에. 자, 오른쪽 방향으로 여기, 11시에다가, 10시 반, 10시 반에다 발을 놓고, 딱 시선을 딱 이렇게, 예. 예. 10시 반, 시계 방향으로 다 아시죠? 10시 반에 놓고, 그리고 여성이 서 있던 요쪽 건너편, 여기. 네네, 그쪽. 여성이 서 있던 원래 12시 자리 있죠? 그 12시의 자리에 가서 놓고 6시를 딱 볼 거예요, 6시. 그렇게 되면은 540도를 돈 거예요. 뭐 하나하나 끼워놓으니까 그렇게 어지럽지 않은 것 같지만 이제 이게 스피드가 있으면 어지러워요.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삼각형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우세요. 자, 천천히 할 테니까 외우세요. 자, 자비켜랑 똑같아요. 이렇게 하나, 둘. 이해하시죠? 하나, 둘 자비켜랑 똑같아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은 오른쪽 어깨하고 발로 10시 반에다 놔요, 발을. 10시 반. 그러니까 여기서 10시 반에 이렇게 놔요. 뒤로. 10시 반. 쉬운 거 가세요. 응. 응. 발도 10시 반에도 놔야죠. 발도 10시 반. 오케이. 10시 반에 놓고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예. 어렵지 않죠? 여기서 10시 반에다 이렇게 약간 발을 비벼줄 거예요. 10시 반에다 이렇게 발을 놓고. 예. 그리고서는 붙이세요. 그리고서는 또 12시에도 놓고, 12시가 이쪽으로 가셔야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응. 10시 반에도 놓고, 응. 아, 12시에 놓고, 딱 이렇게. 네. 그리고 삼각형 하시면 돼요. 제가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림으로 제가 분필로 그리고. 자, 540도 남성 돌기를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그 그림을, 지금 요 그림, 저기, 영상으로 보시는 이 그림은 자비껴예요. 그냥 1번 자비껴. 기초, 명품 지루박 기초 7가지에 있는 그 가이드라인이에요. 예, 다 아시죠? 이거 아시는 분들이 이거 540도 공부하셔야 돼요. 이거 명품 지루박 기초 7가지에 있는 가이드라인인데요. 자비껴. 근데 요 가이드라인에서 540도 돌기는 요 방향만 하나가 추가가 돼요. 예, 한번 보시면, 자, 일단 자비껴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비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자하고 자리를 체인지를 하신 건데요. 요거를, 자, 540도는 어떤 형태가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까지 똑같아요. 하나, 둘까지는 자비껴하고 똑같아요. 셋, 넷만, 원래 셋, 넷이 자비껴는 이렇게 후진이었는데 그게 아니고 셋, 넷만 요 방향, 요 10시 반 방향.
여기 10시 반 방향이에요. 10시 반. 시계 다 보실 줄 아시죠? <laughs> 자, 10시 반 그리고 오른발이죠. 셋, 넷은 오른발이죠. 오른발이 가서 10시 반에 이렇게 놓는 거예요. 요때 발이 좀 비벼져요. 근데 비벼지고 이렇게 셋, 이렇게 셋, 넷, 넷 이렇게 되죠. 그러고 나서 다섯, 여섯은 원래 다섯, 여섯짜리 여기 원래 다섯, 여섯짜리죠 여기가. 네, 여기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림으로 하게 되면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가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형태로 돼요. 요런 형태로 이렇게 발을 놓게 돼요. 조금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요런 형태로 발을 놓게 돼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좌측으로 좀 비켰다가 셋, 넷, 10시 반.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오른발이죠. 오른발에 이제 이쪽 삼각형 집으로 가시면 돼요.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가 삼각형 집이에요. 이거는 뭐 지루박, 명품 지루박 기초책에 다 있고, 여기가 집이라는 건 다 있지요. 자, 집에서 출발하셔야 돼요. 이런 초급 수준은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초급 수준. 네, 기초 1부까지가 되시는 분들이 이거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맨 처음에 왼발이죠. 하나, 둘은 왼발, 오른발로 10시 반, 오른발로 원래 여기, 예, 원래 삼각형 집 가서 딱 6시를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한쪽에서만 연습할게요. 이게 양쪽에서 원래 연습하시면 효율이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거를 한번 남성분이 하는 걸 한번 볼게요. <laughs> 자, 한번 해보실까요? 구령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섯, 여섯 틀렸죠?
그렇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네. 그렇게 자리가 너무 비켜나게 되면, 아니야, 한쪽에서만 하세요, 한쪽에서.
셋, 넷.
그리고 자리를, 삼각형 자리를 웬만하면 좀 찾아가시는 게 좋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원점으로 가서 한 번만 더. 그 삼각형 자리 좀 찾아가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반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 천천히 해볼까요? 자, 자비켜 오른발로 10시 반.
셋, 넷, 다섯, 여섯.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자, 발은 뭐 얘기 안 해도 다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양쪽 방향으로 좀 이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삼각형 이렇게 하시고, 이거 연습할 때는 이렇게 양쪽으로 하셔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예, <laughs> 어지러워요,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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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네, 됐습니다.